섹션 1. 오른발로 시작합니다. 오른발 크로스, 왼발 사이포인트 터치 왼발 크로스, 오른발 사이포인트 터치 오른발 포드 스텝, 왼발 비하인 터치 왼발 백, 오른발 킥 크로스, 포인트, 크로스, 포인트 포드, 비하인 터치, 백, 킥 섹션 1 카운트 1, 2, 3, 4, 5, 6 7 8 s e 2. 세일러두 번. 오른발 behind side, side. 왼발 behind side, side. 오른발 킥 볼, 왼발 포인 왼발 크로스 on w i n 무게 중심 왼발 유지. 오른발 세일러 왼발 세일러 오른발 킥 볼, 왼발 포인 터치, 왼발 크로스 on w i n 무게중심, 맨발 유지. 섹션 2 c o u 1 a 2. 3 a 4. 5 a 6. 7 8. 섹션 3. 오른발 크로스락 리커버 샷셋 턴. 사이드 투게더 오른쪽 4분의 1. 회전 포드. 2분의 1. 하프라이 백슈플, 백 셔플. 백 투게더 백 오른발 백락 히치. 왼발 포드 스텝 크로스 락 리커버 샷셋 턴 하프 라이 백 셔플 백 투게더 백 백이치 왼발 포드 스텝 섹션 3 카운트 1 2 3 4포5 6 7 8 섹션 4인코퍼이션 제지 박스 크로스 백 사이드 왼발 크로셔플 크로스 사이드 크로스 오른발 사이드 왼발 비하인드 리커버 왼발 사이드 오른발 비하인드 리커버 싱코페이션 재즈 박스 크로스 백 사이드 왼발 크로셔플 크로스 사이드 크로스 오른발 사이 왼발 비하인드 리커버 왼발 사이 오른발 비하인드 리커버 섹션 포 카운트 1 2 and 3 and 4 5 6 and 7 a n per count to 1 2 3 four, five, six, seven, eight. 1 and 2 3 and 4 5 and 6 7 eight. One, two, three and 4 5 and 6 seven, eight. 1 2 and 3 and four, five, six 5, 6 and 7, 8 and. 2, 1. Two, three, four, five, six, seven, eight, 1 and 2, 3 and 4, 5 and 6, 7, eight, one, two, three and 4, 5 and 6, seven, eight, 1, two and three and four, five, six and seven, a.n. four, word. 16 count to 하고 restart. one, two, t h r and t w and f 5&6, 7&8, 리스타트, 1, 2, 3, 4 여덟 번째 월, 1 6 카운트 후에 리스타트입니다 1, 2, 3, 4, 5, 6, 7, 8, 1&2, 3&4, 5&6, 7&8 raise that one two three pop